헬스장에서 땀을 흘리며 무게를 들려는 주인공. 하지만 체력의 한계를 느끼며 좌절하는 모습. 더 큰 성장을 갈망하는 그의 눈빛이 어둡다. 이게 내 한계인가? 라는 질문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운다. 앞으로의 길이 막막해 보이는 순간 그는 변화를 꿈꾼다. 주인공은 크레아틴의 과학적 효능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한다. 연구실에서 크레아틴 분자 구조를 분석하는 과학자들의 모습. 이게 내 문제를 해결할 열쇠일까? 주인공은 연구 자료를 찾아보며 희망을 품는다. 과학의 힘을 믿는 그의 눈빛이 점점 밝아진다. 고품질 크레아틴을 제공하는 옵티멈뉴트리션 브랜드를 발견한 주인공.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 포장과 2.5g의 순수한 힘이라는 슬로건이 눈에 띈다. 이걸로 내 삶이 바뀔 수 있을까? 주인공은 제품을 손에 쥐며 기대감에 찬 미소를 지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꿈꾼다. 주인공은 첫 크레아틴 복용을 시작한다. 물과 함께 가루 형태의 크레아틴을 섞어 마시는 그의 모습은 진지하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다짐과 함께 그는 변화를 기대하며 한 모금 마신다. 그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에너지가 차오르기 시작한다. 크레아틴의 효과로 체력이 향상된 주인공. 더 무거운 웨이트를 들어 올리는 그의 모습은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다. 예전과는 다른 힘을 느끼며 그는 한계를 넘어서기 시작한다. 그의 근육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그의 눈빛은 더욱 강렬해진다. 크레아틴이 근육 피로 회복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는 애니메이션. 근육세포의 에너지 생성 과정이 시각적으로 표현된다. 주인공은 다음날 더욱 상쾌하게 훈련을 시작한다. 이제 피로가 사라졌다는 그의 말이 그의 변화를 증명한다. 시간이 지나며 주인공의 체력과 근육량이 눈에 띄게 증가한다. 거울 앞에서 변화된 몸매를 확인하는 그의 모습은 자랑스럽다. 이제 한계를 넘어설 준비가 된다는 다짐과 함께 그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그의 여정은 계속된다. 피트니스 대회에 출전한 주인공. 그의 근육과 체력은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준다. 관객의 박수와 함께 그는 우승을 차지한다. 옵티멈뉴트리션 크레아틴이 나를 여기까지 이끌었다는 그의 말이 그의 성공을 증명한다. 주인공은 다른 운동선수들에게 크레아틴을 추천한다. 이게 내 성공의 비밀이다 라고 말하며 제품을 나누는 그의 모습은 따뜻하다. 여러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를 듣고 희망을 품는다. 그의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 주인공은 옵티멈뉴트리션 크레아틴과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한다. 그의 눈빛은 더욱 강렬해지고 그의 몸은 더욱 강해졌다. 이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그의 말이 그의 변화를 증명한다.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